자, 이분 오빠 부대 몰고 다니던 원조 꽃미남 발라더이지만 요즘은 그저 라이즈 덕질하는 앤톤 닮은 아저씨로 더 유명한 구십 년대 대표 안경좌 윤상. 네, 오랜만에 라스를 찾아왔습니다. 김구라 절친 윤상 씨.
아, 네.
최근에 뭐 김구라의 백팔십 도 달라진 뭐 모습에 깜짝 놀랐다고요.
아, 예, 변했죠.
네.
예. 제가 거의 한 십 년 가까이 보고 있는데
그렇죠.
네.
예.
거의 이렇게 녹화할 때 쉬는, 쉬는 시간만 있으면 이렇게 보는데
음.
아, 맞아요.
옛날에는 뭐 시사, 상식, 스포츠 이런 걸 보는데 이젠 다 수현이 사진으로
음. 맞아요.
맞아요.
예.
틈만 나면
네.
아, 맞아요.
동영상으로 이렇게.
예.
지금 들어오기 전에도 계속 이제
아, 보고 있어요.
응.
따님 노래하는 모습 보고 네.
예. 볼 게 없어.
근데 제가 지금
예. 유튜브에 다 자극적인 것만 있고. 예, 볼 게 없어요. 예.
어허.
그럼 정화되니까 또 아이 봐야지.
아, 자꾸 뭐 그럼요.
근데 애가 너무 이뻐서 이해는 하는데 어쩔 땐 와 진짜 많이 변했다
응, 응, 응. 어.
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변했죠.
아니 그 저기 상영도 많이 변했어요.
어, 어떻게 변하셨어요?
그 창작자들이 이제 자기 어떤 그 창작의 근원이 있는데 상영의 창작의 근원은 우울이에요.
네. 아,
아, 나랑 야 같이 셋이 만나자. 우울메이트로 좋아.
어, 그래, 그래.
아, 그리고 항상 이렇게 대기실 쓰고 있으면 여러 가지 얘기들 많이 하는데 항상 우울했는데 아들이 데뷔하고 나서 밝아졌어.
아, 떠나셨군요.
아, 어 그럼. 완전 밝아졌어요. 완전 밝아졌어. 그래서 상영도 진짜 자식 때문에 밝아지고 저도 역시 마찬가지고.
어, 어.
예, 그래요.
오늘 뭐 얻어가고 싶은 것도 있다고요.
저 도현 씨를 처음 뵈는 거잖아요, 거의.
어, 어,
음, 어.
이렇게 이야기를 나눌 시간이 전혀 없었는데
음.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저 솔직히 팬이거든요, 도현
어.
음.
씨.
어.
근데 이제 꼬꼬무 이런 거 진행하시니까
음.
음.
한번 이제 오늘 이런 인연으로 불러주시.
음, 음.
어, 섭외를 이런 식으로.
어, 꼬꼬무에 출연하고 싶으세요?
저희 너무, 너무 감사하죠.
아니 저번에 종서형이 나왔는데 되게 자연스럽게 반말을 잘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 꼬꼬무에?
아, 맞아, 맞아. 나오셨어요.
아니 그 저기 상영이 그런데 관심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시즌제라고 있는 그 심야 괴담에도 관심이 많아서 그래서 이제 자기가 귀신을 봤다고 그래서 자기 출연하고 싶다는 거야.
어, 네.
그래서 내가 이제 쓱 얘기했지. 그래갖고 저 상영이 귀신 봤대. 야, 한번 좀 출연 좀 이렇게 해봐봐 했더니 우리도 이제 밀려 있는 스케줄이 있으니까.
아, 그쵸.
근데 이제 상영은 바로 될 줄 알았나 봐. 그러더니 나한테 그러는 거야. 야, 귀신 봤는데도 안 돼? 그래서 내가 우리도 이제 나중에 부르려고 했는데 그러죠 빨리 불러야 돼. 안 그러면 화를 내, 이 형이.
아, 그래요?
어.
옛날 연예인
아, 어쩌나.
어.
언제, 언제 본 거예요, 귀신을?
아 코로나 시작한 해에
어.
어.
어떤 호텔 방에서 예,
그 강남에 있는 그
어,
예, 예.
저기 호텔에서 봤잖아.
호텔에서.
거기서 새벽 한 대여섯 시쯤에 시커먼 머리를 풀어헤친 여자분이 제 옆에 누워 있어가지고 근데 그게 이제 재밌을 줄 알고
어. 어. 어.
네.
어.
이제 막 방송 불러달라 그랬는데 녹화 때 얘기는 하는데 안 터지는 거예요.
어.
어디에서 터졌어요?
아, 우리는 맨날 귀신 얘기해요. 뭐가 좀 드라마틱하게 뭐가 있어야지.
그래도 그, 딱 그 장면밖에 없었던 건가요?
예.
아니, 예를 들면 그 저기 머리 풀어헤친 귀신이 나한테도 곡을 줘, 뭐 이런 거 한다든지 뭐 이러면 그냥 뭐 이제 근데
아니면 노래를 부르고 왔다든지.
어.
지겨운가요?
이게 여러분 달리기를 귀신을 한 번이라도 보신 분. 저는
아, 그래 다니엘?
다니엘.
아, 나올 생각 있나 심야괴담에?
아, 심야괴담이 뭐예요?
여기 엠비씨 프로그램.
그러니까 맨날 근황을 물어보는 거 아니야?
옛날 토요 미스터리 같은 그런 건가요?
네, 네, 맞아요.
야, 그 재밌게 봤어요. 저 이야기 속으로도 되게 재밌게 봤고.
아, 그런 얘기 하지 말고.
아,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그런 얘기하고 있었어.
낯설다.
어, 아, 귀신 본 적 있어?
아, 저 스무 살 때, 네, 대학교 때. 왜 저 연극영화과였는데 연극영화과 강당에 제가 이제 그때 당시에 치어리더였어요.
어.
그래서 이제 연습을 하고 있는데 새벽 두 시에 그때 이제 정전이 돼가지고 다들 뭐야 뭐야 하는데 조정실이 있고 앞에 그 무대가 있잖아요.
어. 어.
근데 뒤에서 창문을 이렇게 두드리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하고 딱 뒤를 봤는데 그 조정실에 하얀색 사람 형체가 이렇게 이러고 우리를 보고 있는 느낌인데 이게 조정실 안에 있는 게 아니고 조정실 밖에 이렇게 떠 있는 거예요.
어.
위에 잘려 있은 채.
어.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이제 핸드폰이 그 폴더 이런 거였어요.
어.
그래서 이제 머리를 제끼면 후라시가 딱
어.
어, 어, 어.
나오는 <laughs> 그게 어, 정말
후라시.
이야기 속으로 프라시 다 시대를 지금 뛰어넘으셨네.
후라시. 어. 후라시면 그 시절이네.
아, 프라시.
하여튼 그걸로 선배가 그걸 유리를 그 조정실 딱 비쳤는데 그게 빛을 받아도 그대로 보고 있다가
어.
진짜로?
네, 옆으로 쓱 이렇게 사라지는데 조정실이 창문이 두 개 있잖아요.
오.
어.
거기서 옆으로 사라지는데 그 안에 있는 게 아니고 그 밖에 있는데 사라지는 거예요.
오.
그래서 엄청 놀랬던.
아.
너무 모두가 다 봤어요.
모두가 다 봤던.
형, 상희 형, 이 정도는 돼야 돼.
아. 요, 요, 요 괜찮은데?
형 혼자 본 건 아무것도 의미가 없어.
디테일이 없었어, 디테일이.
내가 본 게 훨씬 재밌는데.
아, 알았어요.
알겠습니다.
알았어요.
예.
어, 알았어요. 자, 우리 저 윤상 씨가 사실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안경자 특집인데 윤상 씨는 원래 안경을 안 썼는데 내가 옛날에 어 옛날에 그냥 옛날에 사실 그 맥가이버 머리가 트레이드 마크였어.
그 예전에 활동하실 때 안 써, 안 쓰셨었죠?
아, 그게요.
어.
이제 국진 형님은
어, 어.
네.
아실겠지만 그때만 해도 구십 년대 초는 안경 쓰는 것 자체를 굉장히 좀 안 좋게 바라보는 시선들이 있었어요.
네. 아, 방송에서 뭐 좀 약간 그런 게 있었어. 예.
그러니까, 어,
그리고 운전할 때도 왜 안경 쓴 애가 <laughs> 앞에서 있으면 꼭 운전을 이상하게 한다. 뭐
어,
음.
약간 그런 이- 이상한 고정관념 같은 게 좀 있었는데, 그러니까 안경을 썼는데 처음에 데뷔할 때는 안 쓰는 게 낫지 않겠냐.
음. 음. 음.
응, 응.
그래서 벗고 시작을 하다가, 네, 그래서 제가
아, 원래 좀 눈이 안 좋으셨고. 아.
어.
옛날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사진을
아, 아, 그러네.
아, 초등학교 때부터 찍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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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안경자 맞네.
아. 네. 안경자야, 진정한.
어, 어, 그러네.
일부러 안 쓰는 게 이제 방송을 위해서는 당연히 안 써야 된다라는 의견이 있었는데 한 일, 이 년 방송을 하다 보니까 왜 안 돼?
음.
그냥 눈이 안 보이면 써야지.
어.
그래가지고 처음엔 이거저거 쓰다가 어 가뜩이나 눈도 잘 붓고 그래서 좀 약간 스트레스였는데 뿔테를 발견한 순간 아, 나는 이렇게 가면 되겠다.
어. 음. 아하.
그랬더니 이제 한 몇 년 지났더니 제 주변에 있는 모든 가수들 특히 다 쓰고 나오는 거예요.
어. 어.
뭐 종신이부터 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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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윤종신도 근데 원래 눈이 안 좋잖아요.
그쵸.
어.
근데 얘도 언젠가부터 뿔테.
안경을 쓰기 시작했어.
어, 어, 아, 뿔테, 뿔테. 아, 그게 스타일리시한 뿔테는 우리 저 윤상 씨가 처음으로 해서
네네네네.
그래서 본인을 다 따라했다.
구십 년대부터.
뭐, 예. <laughs> 은근히 보면 뭐 김현철.
어, 현철이 형도.
그러다가 이제 이적 씨도.
예.
어, 원래 안 쓰지 않으셨나? 그냥 이렇게 달팽이 머리하고.
내 머리를 불러줘 이제는.
아니, 저기도 검은 태안경을 써.
이거 하지 않아?
맞아.
맞아요.
어, 저기도 써.
뭐 그걸 리드했다까지는 아니지만 많이 커버가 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서 많이 참고를 한 것 같아요,
음. 음.
어,
저를.
음.
어.
아, 그러셨군요. 아유.
그러니까 윤상 씨 빼놓고는 다 알이 없는 것 같은데?
어?
다 알. 어, 권정열 씨도 없어요?
아, 그런가요? 어, 나 있어.
권정열 씨도 없어요?
어, 나 있어. 저 있는데?
아, 있어?
나 있어.
있어? 어, 있다, 있어, 있어.
어, 있어. 있어, 있어.
아.
아, 나도 제가 알이 없는 줄 알았네.
아, 다니엘, 다니엘은 그 시력이 좋아?
아, 예, 저는 시력이 나쁘진 않아요. 한 일 점 영 정도?
아, 아, 느낌으로.
사실 그 안경 같은 것도 아까 윤상 선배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약간 눈이 좀 부었을 때 좀 가리기도 편하고 이게 또 좋은 게 바람이 좀 많이 불잖아요. 또 이제 약간 눈에 뭐 먼지도 안 들어가고 아주 좋아요.
음.
이 형도 사실은, 이 형도 안경자. 이 형도 원래 안경 안 쓰고 저 알이 없어.
아, 진짜요?
아니, 없어. 예, 예, 예. 아니요.
개그계 안경.
알이 없어.
아니, 없어요.
어, 알이 없어.
이 형도 안경자야.
그래서 먼지가 들어오면 그대로 받아. 먼, 이렇게 먼지 그대로 받아.
그러니까 이 안으로 들어오겠네.
얼마 전에 건강검진했는데 전 눈이 일 점 오가 나왔어요.
너무 부럽다.
아, 진짜 좋다.
아, 예.
나는 이거 써도 영 점 칠인데.
어.
아,
이 형도 그렇고 김성주도 있잖아. 눈 좋아.
네.
근데 쓰는 거야.
아, 아, 진짜요?
예.
김성주도 약간 푸근한 이미지를 좀 갖고 가고 싶은데 안경 벗으면 너무 야비해 보인다고.
아,
그리고 이제 어, 자기가 그렇게 쓰는 거야.
안경 속에 감춰진 모습이 있어.
어, 어, 어. 아, 우리 저기 윤상 씨가 그 안경자 정의를 이제 들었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안경자 정의에 대해서. 두 분의 안경자 정의에 대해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두께가 중요해요.
아.
두께?
인스 아니요, 전반적으로 이게 뿔테가 사실 지금 영배나 네.
렌즈의 두께? 아, 뿔테의 두께. 얼마나 많이 가리나?
정열 씨도 아래쪽은 이렇게 다 보이고
어. 다 보이잖아. 어.
그렇죠. 예.
그 다니엘 씨 정도 돼야
어.
그냥
그냥 이게 안경이다.
이다.
이렇게.
이렇게
뿔테로 가야
아,
되는 거예요.
되는구나.
저희가 저희가 나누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제일 비쌌던 게 솥불.
어.
음, 음.
어, 그지? 그런 걸로 해서. 어.
예, 그게 한 사오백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 솥불이? 오.
제 기준에는 다 다른데 한 삼십 개 정도 되거든요.
어.
안경이.
안경이.
예.
음.
예를 들어서 와이프가 보면은 다 그게 똑같다는 거예요.
음, 똑같죠.
그럴 때 저는, 저는 그 일 밀리미터의 라인 하나가 어, 그날 저의 감정을 표현해 줄 수도 있는데
스타일이.
어.
그래서 지금 저런 안경은
저런 안경 또 안경으로 쳐주지도 않는구나.
이왕 두께로 보는구나. 두께.
이왕 하- 할 거면 좀 두꺼운 거.
아, 뿔테, 뿔테.
아니 근데 다들 직업이 있는데 안경 동호회처럼 안경 얘기만 계속하니까 너무 웃겨요.
개파가 달라요.
아, 너무 웃겨요. 자, 라이즈 앤톤 아빠 윤상 씨. 앤톤의 가수 꿈에 불을 지핀 결정적인 사람이 있다고요.
아, 이제 다 아시는 워낙 초셀럽이시잖아요. 김이나 씨라고.
아, 김이나 씨.
이나 씨가 한 사 년 전인가 이제 저희 첫째랑 밥 먹으러 가갖고 첫째랑 저랑 같이 사진을 찍어서 이나 씨 블로그에 올린 거예요.
음. 어.
근데 갑자기 저희 큰애한테 팔로워가 이틀 만에 한 만 명이 생겨버렸어요.
기사도 엄청났었잖아요.
이게 뭐지? 이랬을 거야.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그때 팔로워가 확 늘어나면서 자기의 가능성을 좀 본 것 같아요.
아. 아, 원래 이제 좀
늘 수밖에 없는 이게 비주얼이.
그 딱 요때 요 사진.
아.
맞아 맞아.
고등학교 막 들어갔을 때인가.
와.
네, 벌써 이게 이천십구 년.
그러네.
난리가 날 수밖에 없겠네.
그러니까요.
근데 뭐 저야 매일 매일 보는 애인데 네. 설마 그럴까 했었죠, 그때만 해도.
그치, 매일 보니까 그런데.
그리고 뭐 이때만 해도 너무 수영에 올인을 해서 학교 빼고는 거의 수영하는 게 거의 얘 한
음.
음, 음.
십 년 동안 그러던 애가 이제 갑자기 뭐 이쪽에 뜻이 있다 이런 얘기할 때 아예 저는 그러지 마라.
그치.
어.
아빠 지금 여기서 기러기 십 년 넘게 하는데 네가 그런 생각은 정말 좀 잘 <laughs> 생각해서
음. 어, 열심히 해라. 공부 이렇게 했는데.
그럼 그렇게 걱정하시다가 이렇게 마음을 돌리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제가 이제 음악 감독을 하던 그 영화에서 멜로한 그런 분위기의 장면에 음악이 필요한데 그냥 그걸 한번 시켜봤어요.
음.
근데 얘가 막 거의 막 밤을 새가지고 와, 여기에 진정성을 듬뿍 넣어가지고 그걸 만들어서 제가 아침에 일어나갖고 그걸 한번 이렇게 듣다가 약간 소름이 돋았죠.
음.
이걸 하룻밤 만에 했다고? 아, 피는 못 속이는 것 같다. 그래서 그냥 그때부터는 아이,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밀어주자.
아, 그렇게 됐구나.
그럼 만약에 둘째 아드님도 형도 이렇게 잘 하고 있으니 나도 가수가 되겠다라고 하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둘째가 그럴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게 이제 사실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정말 너까지 이러면 아빠 큰일 난다.
어.
전 그런 입장이었는데 사람이 참 마음이 갈대인지 간사한 건지 첫째가 잘 되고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가 너무 행복해하세요.
응. 어. 어.
그러니까 정말 검색하고 이러면 너무 손주들 얘기 나오고 이러니까 둘째가 만약에 원한다 그러면 이걸 억지로 내가 막을 수는 없는 일 같다는 생각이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어.
이제 약간 오히려 첫째가 둘째는 공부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어.
이러는 거예요.
아, 아, 자, 아, 아하.
예, 예.
아, 그래요?
그래서 <laughs> 내가 오히려 그 얘기를 듣다가 네가 아빠야?
어.
왜 네가 둘째 길을 막아? 오히려 제가 이렇게 됐는데 그 얘기를 하면서도 속으로는 아 진짜 둘째 얘까지 한다 그러면 어떡하지?
어, 그래, 맞아. 진짜 그래.
막 지금 이런 게 막 왔다 갔다 해요.
근데 그건 또 이제 나중에 자식 키우면 알겠지만 그게 반대가 안 돼요.
안 되더라고요.
음.
그럼 나중에 봐야 되는 거지.
맞아.
내 길을 찾아야 되겠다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그건 전적으로 둘째한테 맡겼어요.
예. 음.
네.
음. <laughs>
그래요.
아,
백만 며느리를 얻은 국민 시아버지죠, 윤상 씨. 네. 요새 아들 덕에 아이돌의 삶을 살고 계시다고요?
처음에 이제 이 친구들 그 곡 Get a Guitar라는 곡이 나왔을 때 챌린지가 너무 유행이잖아요.
음, 깨러 기타. 예. 요즘 그렇죠. 뭐 이제 홍보의 필수니까.
요즘 다 찍지.
음.
예.
맞아요.
근데 그게 첫째가 이게 진짜로 좀 제가 해줬으면 하는 표정을 해서
어.
그럼
의미가 다르지.
그래서 이렇게 머리 넘기는 동작 한 번을 했어요.
어, 어.
근데 그게 이제 뭐 반응이 좀
나쁘지 않아.
어, 어.
좋아가지고
좋고.
그리고 작년에 이제 엠비씨에서 제 노래 중에 달리기라는 곡을 네, 네네네 라이즈랑 같이 노래를 하게 됐는데 저도 공중파에서 노래해본 게 한 십 년 되, 되고
음. 어, 좋죠. 에스이에스가 불러서 유명했죠. 아하. 음.
어.
또 라이브로 막 객석 있는 데서 아들이랑 같이 하려다 보니까 와 진짜 오랜만에 정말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
어.
틀림없이 끝이 있다는 것 끝난 뒤엔 지겨울 만큼 오랫동안 쉴 수 있다는 것.
다들 열심히 연습하고 도와주셔가지고 의미 있는 무대를 할 수 있었어요.
아유. 저도 옛날에 그저 동현이랑 연말에 이제 그 가요대전 같이 할 때
어?
그치?
버닝 러브를 어, 여기 이제 이렇게 털 붙이고
오.
본 것 같아. 앨리스 프리스, 어, 막.
막 털 막 뜯고 막 이거 하고 아, 나 그 옛날 생각나네 갑자기 또.
아, 또 꽁트가.
어.
영상은 남으니까 나중에라도 계속 보시면 되게 뭉클하시겠어요.
아. 맞아요. 나도 그래서 지금 봐. 어.
진짜 뭐 오래 남을 영상이 생긴 거죠.
어, 맞아. 어.
그렇지, 아들하고.
네네네.
음, 그럼.
네네.
아니 알고 보면 아들이 에스엠에 갈 수밖에 없는 필연적 이유가 있다고요?
제가 이천 년 초반에 에스엠하고 앨범 두 장을 계약을 했었어요.
오.
에스엠이 아이돌에 특화된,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에스엠에서 앨범을 낸다 그러면 제 동료들도 되게 정색하면서
맞아.
응.
왜 거기서 앨범을 해?
응.
어.
형이? 약간 이런 반응.
어.
그리고 그때 제가 이제 늦은 나이에 유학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앨범을 하면서 제가 유학을 갈지도 모른다 그랬는데 괜찮다고.
응.
음.
너무 좋잖아요.
음.
그래서 그때 받은 계약금으로 유학을 간 것도 사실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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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계약금 마련하려고
어.
네네.
했네. 음. 유학비.
거기서 이제 아이가 태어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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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러고 이제 이십 년이 지나서
그러니까 에스엠에 또 이렇게 또 들어가고, 아우.
그러네. 어, 인연이
아들이.
그러니까 어떤 분이 어, 에스엠의 큰 그림이다
깊네요.
어, 어,
어.
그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생각해보니까 저도 그렇게 되나?
어,
그렇지.
이렇게 된 거죠.
어, 그러네.
말이 되죠.
예, 예.
어.
선배님이시네.
야.
<laughs>
아, 그리고 저 윤상 씨가 이제 그 아이유 이제 초창기 때 이제 같이 이제 곡 작업을 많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초반 활동 때.
네네네네.
어, 아이유한테 이제 꼰대 느낌으로 남아 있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어쩔 수 없죠.
그것도 뭐 해꼰대라도.
그제? 어.
그 제가 진행하던 라디오에 아이유 씨가 이제 고등학교 졸업할 무렵에 그 인터뷰, 전화 인터뷰를 했는데 마침 대학 진학에 관한 얘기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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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만 해도 진짜 고인물인 줄 모르고 학교는 가는 게 좋지 않겠냐.
어. 어.
아이유 씨, 듣는 바에 의하면 아주 그 소신껏 대학을 안 가셨단 말이에요.
네. 네. 음. <laughs> 아, 무서워요. 그 얘기 하지 마세요. <laughs>
아, 나중에 한번 그런 거 해보고 싶다 이런 거 있습니까?
없어요, 지금. <laughs> 네, 지금은 없습니다.
아, 요즘, 요즘 십 대가 이렇습니다.
아, 뭘.
네. 아.
그만하자. <laughs> 그만.
응.
심지어 그 이후로도 저의 만행이 연기를 안 하는 건 어떻게 생각하냐고도.
세상에 앞뒤를 다 막을 뻔했네.
아,
아이유 씨.
야, 그래, 너 지금 음악 될 때 음악 해야지 무슨 연기야, 진짜.
아, 연기까지.
지금 배우들이 다 그냥 난다긴다는데 이거
음,
세상에.
아니야.
그러니까 오랜만에
어.
아이유를.
너무 너무 충분한 가능성과 스타성을 가진 친구가 나오니까 그냥 가요계의 어떤 유산으로 남아주길 바랬던 거예요.
음, 음, 남기고 싶어서. 어,
어.
근데 이제 나중에 결국 나의 아저씨까지 보고
어.
음.
아이고.
정말 제가 장문에 사과 멘트를
아유, 왜 이렇게 장문의
대배우잖아요,
예,
문자를 보내?
대배우.
나는 그냥 고인물이었던 것 같다. 정말 너무 미안하다. 어, 근데 그때부터 진짜 약간 뭐라 그래야 되죠? 위기감?
내가 자꾸 이런 잣대로 내 아들들을 보면 어떡할까.
아, 보지 않나.
이러면 도움이 안 되는 잔소리만 하는 게 아닐까 싶어서 지금 정말 절제하고 있거든요.
음, 음, 음. 아니 근데 그 저기 그 아들도 아이유한테 옛날에 상처를 줬어. 이제 그때는 이제 뭐 뭐,
그건 이제 우리 큰애가 처음으로 하- 한국 아- 연예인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던 게 아이유였어요.
어, 어, 어. 아, 그래. 어.
그래서 그때 이제 찬영이가 초등학교 한 이 학년인가 그랬는데
음,
응.
자기 누나한테 뭐 사인 같은 거 받아줄 수 있냐.
어,
어.
뭐 이래가지고 제가 한 번은 공연 때 마침 아이유가 게스트로 노래를 해주러 연습을 하기로 했는데 그날 마침 저희 큰애가 있었거든요.
음, 음, 음.
어, 어.
그래서 야, 누나 온대. 인사해야지 이러는데 갑자기 문이 이렇게 열리니까 얘가 헤드폰을 이렇게 쓰더니 저 뒤로 이렇게 가는 거야.
아, 쑥스러워서.
아, 쑥스러워서. 저, 저 친구, 어, 쑥스러워서, 어.
쑥스러워서. 그건 그럴 수 있지. 응.
어.
그래서 제가 그때 제 아들이지만 너무 웃겨가지고 그때 또 아이유가 따뜻하게 이렇게 대해줄 수밖에 없죠 뭐.
어.
아, 초등학교 이거 뭐 뻔히 보이는데 뭐.
그, 어.
근데 그게 의외로 큰 힘이 됐었나 봐요, 얘한테.
음,
지금도 뭐 가끔 얘기할 때 자기가 그때 기억이 나는데 뭐 누나가 뭐 바나나 우유를 사줬네 어쩌니.
다 기억하네.
아.
뭔가 그때부터 이쪽을 좀 동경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 해보게 됐어요.
음, 음. 네네. 아, 그 저 윤상 씨가 이제 뭐 사실 워낙 유명한 작곡가이기 때문에 본인 막상 일 등 효자곡은 뭐예요?
가장 기억나는 곡은 보랏빛 향기가.
아, 아, 그래, 맞아.
그러니까 정말 그건 강수지 씨의 에너지에서 제가 만들었던 곡이니까 그 당시 감성이 그래도 좀 이렇게 잘 담기지 않았을까.
음, 음, 묻어나. 음.
이 년 전에도 전미도 씨가 또 무슨 이렇게 방향제 이런 거 선전할 때 직접 노래를 부르셨어요.
어. 아, 맞아. 음, 음, 음.
그대 모습은 보랏빛처럼.
근데 이 곡은 정말 삼, 사 년에 한 번씩은 꼭 리메이크가 되고
음, 그래, 여자 그 있잖아요. 아이돌들이 부르기가 참 좋은 노래입니다.
그래서 그 곡이 잊혀질 만하면 한 번씩 리메이크가 돼서 효자곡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하. 하나. 근데 특별히 기억에 남는 건 뭐예요?
아, 제가 어, 제이티비씨하고 케이비에스의 그 중요 시간대 뉴스 오프닝을
아, 스미마 뮤직 같은 걸 했구나. 어.
응, 응.
와.
어.
만들었거든요. 아마 케이비에스는 얼마 전에 또 바뀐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빠라바밤 빰 빠바바밤 뭐 이런 게 있어요.
어. 어.
어, 어.
맞아.
뉴스룸은 어떤 멜로디를 한번 들어주실 수 있어요?
빠바밤 빠바라바밤.
아, 거기서 빠밤에서 노네요, 다.
아, 그래.
그죠?
어,
예.
아무래도 예, 예,
지미집으로 시작하는.
예.
예.
어.
와.
근데 그런 거를 이제 저는 부탁이 왔을 때도 이거는 뭐 돈의 문제가 아니라 명예직이잖아요.
어. 음.
그리고 제가 그만큼 작곡가로 인정을 받고 있다라는, 예.
그 유명한 거, 어, 인정받고 있는, 어, 방송사에서 인정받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를 어떤 분들은 야, 매일 아홉 시에 그게 나오면 저작권이 얼마야?
저작권, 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근데 사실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일을 할 때 저작권 아예 포기하고 아예 계약서에 이건 저작권이 없다.
어.
그냥 예, 방송국의, 방송국의 자산인 거죠.
순수 명예네.
있어.
박진영 씨는 케이비에스로 저작권.
그 얘기를 저도 봤어요.
네.
그래서 나랑은 다른가
네.
음.
했는데 그래서 저는 그냥 딱 제작비만 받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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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